저는 아이폰 13 때처럼 무려 이번에 새로운 4가지 기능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요. 아이폰 유저라면 너무나 반길 수밖에 없는 소식이겠죠. 아니, 이럴 거면 왜 이렇게 어그로를 끌었어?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오늘은 테크 위크 시간인데요. 지난 한 주 동안에 또 굉장히 다양한 아이폰 16 관련 소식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준비해봤고요. 그럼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바로 알아볼게요. 그리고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는 바로 AI 녹음기입니다. 이걸로 아이폰 통화 녹음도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좀 유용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거를 이번에 20분께 증정해 드리려고 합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들려드릴 소식은 바로 5월 이벤트 소식입니다. 바로 4월 24일 새벽에 초대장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번 이벤트는 한국 시간으로 5월 7일 밤 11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초대장을 보면 마음 가는 대로 이렇게 적혀 있고 여기에 애플 펜슬도 같이 보이는데요. 뭔가 자세히 보면 애플 펜슬로 뭔가를 그리는 그런 느낌이죠. 이것만 딱 봐도 이번 이벤트에서는 새로운 애플 펜슬이나 애플 펜슬의 새로운 기능, 그리고 아이패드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사실 얼마 전에 5월 6일이 시작되는 주에 아이패드 프로와 아이패드 에어가 공개될 가능성이 높다, 그런 소식이 나왔었는데 날짜가 굉장히 비슷한 걸로 봐서는 이번 이벤트에서 아이패드 프로와 에어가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OLED 패널이 탑재된다는 얘기가 있고요. 에어는 12.9인치의 새로운 모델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12.9인치 에어는 프로에 들어가 있는 미니 LED가 적용이 된다는 전망도 있어요. 이날 저희도 아마 라이브를 진행할 것 같은데 시간 되시는 분들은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고요. 아이패드 기다리시는 분들 5월 7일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 16 시리즈의 금형 몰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게 공개가 된 거는 이번이 처음은 아니고요. 몇 주 전에도 이렇게 금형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가운데 맥세이프도 표시가 되어 있어요. 아마도 맥세이프 케이스를 만들기 위해서 나온 금형 같긴 한데 일단 눈에 띄는 점을 보면 바로 일반 라인업의 카메라 배열입니다. 이제는 대각선이 아닌 수직으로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카메라 섬도 거기에 맞춰서 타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Flashlight 같은 경우는 카메라 섬 밖으로 빠진 모습이고요. 그리고 프로 모델 같은 경우는 디자인에서 큰 변화는 없는 모습인데 약간씩 크기가 증가를 했다고 해요. 이전에 나온 금형도 한번 살펴보면 우선 전체적인 모습은 방금 보여드린 금형과 거의 똑같습니다. 옆면을 보면 네 가지 모델 전부 다 액션 버튼이 들어간 모습이고요. 반대쪽 옆면에서는 전원 버튼 아래쪽에 새로운 버튼 같은 게 보이죠. 이게 예전부터 계속 말이 나왔던 캡처 버튼이에요. 이것도 역시 네 가지 모델에 전부 다 적용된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건 물리식이 아닌 누르는 느낌만 나는 정전식 버튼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가지 금형들과 또 케이스들, 거기에 캐드 파일들까지 나오면서 여러가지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걸 종합해보면 이번 아이폰 16 일반 라인업 같은 경우 이 카메라 배열의 변화는 확실해 보입니다. 프로 같은 경우는 디자인의 변화보다는 이 크기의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화면 사이즈도 좀 커진다고 하잖아요. 뭐 6.1인치에서 6.3인치가 되고 6.7인치에서 6.9인치가 이렇게 된다고 하죠. 이렇게 화면이 커지면서 이 베젤 사이즈도 줄어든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제가 지난번에 전달해드린 소식을 보면 공급 업체들에서 이 하단 베젤을 줄이는데 굉장히 좀 난항을 겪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그런 걸 보면 어쨌든 이번에 디스플레이 사이즈의 변화는 어느 정도 확실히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폰 16 프로 용량에 관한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번 16 프로에서는 기본 용량이 256GB로 올라갈 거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심지어 가격은 128GB 가격을 유지한 채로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서 좀 빨리 알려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갑자기 이 소식을 최초로 보도한 사람이 보도를 철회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용량이 그대로라는 얘기겠죠. 아니 이럴 거면 왜 이렇게 어그로를 끌었어. 자, 어쨌든 가격이 동결되면서 기본 용량은 2배로 올라간다. 이러면은 아이폰 유저라면 너무나 반길 수밖에 없는 소식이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참 많이 아쉽기도 한데 작년에 프로 맥스가 256GB로 바뀌었기 때문에 프로도 가능성이 아주 없지는 않다 이렇게 좀 보이고요. 나중에라도 다시 바뀔 수 있는 부분이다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 프로가 256GB로 기본 용량이 올라가게 된다면 내년 아이폰 17에서는 일반 라인업까지 256GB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전망도 이전에 나온 적도 있었어요. 예전에 아이폰 12가 나왔을 때 그 전까지는 이 모두 다 64GB였어요. 그러다가 12 프로가 나오면서 이게 기본 용량이 128GB로 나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아이폰 13에서는 이걸 일반 모델까지도 적용을 시켜줬습니다. 이런 전적을 봤을 때는 아이폰 17에서는 기본 모델도 256GB가 들어갈 확률이 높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용량이 올라가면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저는 아이폰 13 때처럼 이번 아이폰 17도 용량이 좀 올라간 걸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기다리고 있는 아이폰 16 프로의 카메라에 관련된 소식이 나왔습니다. 무려 이번에 새로운 4가지 기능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요. 우선 초광각 카메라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현재 15 프로는 1200만 화소의 초광각이 들어가 있는데요. 16 프로에서는 4800만 화소로 이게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합니다. 메인 카메라에 적용시킨 pixel binning 기술로 화소를 끌어올렸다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화소가 올라가게 되면 저조도 환경에서 훨씬 더 좋아지게 되고요. 선명도나 색감 이런 것도 눈에 띄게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비전 프로에서 볼 수 있는 공간 비디오인데, 현재 15 프로 같은 경우는 1080p로 공간 비디오를 촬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번 16 프로 같은 경우 초광각 카메라가 이제 4800만 화소로 올라가기 때문에 공간 비디오도 4K까지 촬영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비전 프로를 밀고 있는 애플 입장에서는 이거는 꼭 필요한 업그레이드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망원 카메라 같은 경우 현재 15 프로 맥스에 들어가 있는 그 망원 카메라 있죠. tetra prism 렌즈. 그 렌즈가 16 프로 모델까지 적용된다고 합니다. 또한 아이폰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고스트 현상도 이번에 개선이 된다고 하고요. 이걸 렌즈 flare 현상이라고 말하는데 밝은 조명이 있을 때 반사가 되는 현상이에요. 이번 16 프로에서는 ALD 렌즈 코팅 기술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ALD라는 건 박막 공정의 한 종류인데요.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같은 미세 공정에서 사용이 되는 기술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A는 atomic, 그러니까 원자를 말하는 거고요. L은 레이어, 즉 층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눈치 빠른 분들은 아마 좀 감이 오셨을 텐데 간단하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원자층을 한 층 한 층 쌓는 방식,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코팅이 렌즈 표면의 반사율을 낮춰주면서 flare 현상을 개선시켜주는 그런 거라고 합니다. 사실 저도 고스트 현상이 뭐 언제쯤 나아질까 뭐 이렇게 좀 궁금하긴 했었는데 뭐 요번에는 좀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리고 메인 카메라는 새로운 소니의 센서가 탑재된다고 하는데 이번에 저조도 사진이 크게 개선이 될 예정이라고 해요. 화소가 증가된다는 얘기는 없었지만 새로운 소니 카메라 센서는 기존 대비 2배 더 많은 빛을 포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렌즈가 16 프로 맥스에만 적용이 될지 아니면 16 프로에도 적용이 될지 뭐 이렇게 다 넣어줄지는 아직은 분명하진 않은데 뭐 다 넣어주면 좋겠죠. 뭐 근데 그동안의 애플의 행보를 좀 보면 아무래도 조금 차이를 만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이 부분은 좀 더 기다려봐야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가지 아이폰 16 관련 소식들을 좀 정리해봤습니다. 한 주간인데 꽤나 많은 소식이 나왔죠. 이제 아이폰 16 출시가 가까워진 건 아닌데 뭐 어쨌든 점점 다가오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많은 소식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또 다음 주에 재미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